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꾸준함을 잃지 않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차량 한 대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일단 디자인 면에서 먹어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정말 끝내주는 디자인, 외관부터 실내, 퍼포먼스, 만족도까지 상당히 높은 차량이고, 요즘 도심형 쿠페형 에스유브이가 유행이잖아요. 근데 쿠페형 SUV 중에서도 정말 우아하면서 멋스러운 차량 한 대 준비했습니다. 오랜만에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지엘이 쿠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또 연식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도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삼천구백만 원. 네, 삼천구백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천십팔 년에 등록한 차량이에요. 지금 실키로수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달렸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판금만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의 지엘이 쿠페, 지엘이 삼오공디 포매틱 쿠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포매틱 사륜구동 시스템도 당연히 들어가는 차량이고, 거기에 또 쿠페형의 그 우아한 자태까지 뽐내고 있는 화이트 바디의 지엘이 쿠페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바로 만나볼게요. 네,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이천십팔 년식 모델이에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연식 변경이 됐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십팔 년식 사뭇 달라진 점이 있고 더 개선된 부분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십팔 년도로 넘어오면서 엔진 그 형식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요소수가 추가로 들어가면서 조금 더 향상된 엔진, 조금 더 안정적이면서 내구성까지 좋아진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면부 보시게 되면 그냥 기분 좋아지는 그런 앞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큼지막한 이 엠블럼과 그 다음에 이 다이아몬드 그릴, 그릴 쪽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라이트도 보시면 여기 엘이디 intelligent light system까지 들어가면서 확실히 더 존재감 넘치는 앞면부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 다이나믹한 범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거기에 당연히 전방 옵션으로 전방 감지 센서, 거기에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갑니다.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본네트 보시면 본네트도 정말 다이나믹하게 캐릭터 라인도 굵직굵직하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 예, 벤츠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런 에어덕트 부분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 휠 보시면 휠도 일단 어마무시합니다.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요. 어마무시한 휠도 들어가 있고 휠 컨디션도 깔끔해요. 거기에 또 에이엠지 순정 휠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컨디션 앞에 보시면은 거의 반 정도 남아 있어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 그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도 보시면 이 차량은 옆에가 A필러부터 C필러까지 쭉 떨어지는 요 라인 하나로서 정말 먹어 들어가는 차량인데, 일단 측면부도 전체적으로 컨디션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런 피피에프 작업까지 다 해놓은 차량이고요. 사각지대 경보장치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 있고 틴팅 컨디션도 네, 짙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 보시면 뒤에 휠도 에이엠지 순정 휠로 들어가 있고요. 크게 기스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뒤 타이어는 지금 교체해놨어요. 네, 두 쪽 다 교체해놨는데 지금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일 램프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 깨진 부분 전혀 없고, 그 다음에 지엘이 사백오십 디 포매틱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고, 트렁크도 당연히 전동으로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딱 열렸을 때도 거의 대부분 차량들이 전동 트렁크가 열렸을 때 살짝 모양이 빠지거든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 열렸을 때도 더 이뻐요. 네, 열렸을 때도 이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공간성도 정말 넉넉하죠. 네, 요거를 뺄 수도 있어요. 뺄 수도 있는데 넉넉한 트렁크 공간성까지 마련되어 있고, 당연히 이열 시트 폴딩했을 때 더 넉넉한 공간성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 스페어 타이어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 버튼 하나로 잘 닫히는 전동 트렁크 만나보셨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후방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데 후방 카메라가 어딨냐? 안 보이시죠? 여기 없어요. 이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깨끗한 화질을 즐길 수 있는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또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외관 컨디션 흠잡을 부분 없습니다. 휠 컨디션, 외관 컨디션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개선된 엔진이 들어가 있는 십팔 년식 쿠페형 SUV 바로 지엘이 쿠페 차량 만나보셨고요. 실내 들어가서 넓은 공간성과 풍부한 옵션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아, 고급스러운 부분 고급스럽고, 거기에 또 이 차량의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은데, 그다음에 지금 ambient light 들어온 거 보이시죠? 네, ambient light까지 적절하게 들어가 있고, 거기에 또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운전석, 조수석 찢어진 데 운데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또 이 차량이 미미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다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옵션을 설명드리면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기능 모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스피커도 지금 하마칸턴 스피커로 또 들어가요. 네, 스피커 사양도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넓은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통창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것도 또 아웃슬라이딩 방식으로 열리기 때문에 개방감도 끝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잡소리 나는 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넘어와서 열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벤츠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글로브박스 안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단말 기기까지. 네, 그리고 핸들로 넘어와서 핸들 보시면 일단 핸들도 D컷 핸들, 아, 확실히 스포티한 감성까지 느낄 수 있는 핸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보시면 핸즈프리 기능, 볼륨 버튼, 음성 버튼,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 왼쪽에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살짝 돌려서 여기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이렇게 레버식으로 들어가 있고, 당연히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예, 작동 상태 아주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기판 보시면은 일단 경고등 들어온 것도 전혀 없고 알피엠 게이지 정상이고요. 실키로수 십일만 팔천오백팔십삼 킬로미터, 준수한 키로수까지 자랑하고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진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이렇게 화질 좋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핸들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 빠짐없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씨디 플레이어 기능, 다이얼 버튼, 그 다음에 퀵 메뉴 버튼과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서 여기 stop and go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공조 기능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에어컨 컨디션도 상당히 시원하고 냉매 컨디션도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이쪽에 컵홀더 있는데 일반 컵홀더 아닙니다. 예, 냉온 컵홀더 들어갑니다. 이렇게 파란색 불, 그럼 여기 ambient도 파란색으로 바뀌죠. 빨간색이면 빨간색으로 바뀌고 이런 냉온 컵홀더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 보시면 이 command 시스템과 그 다음에 차고 조절 버튼까지 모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남자의 심장으로 울리는 그런 쿠페형 SUV, 바로 지엘이 쿠페 앞자리 공간이었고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뒷자리 공간성도 부족하지 않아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 뭔가 쿠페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여기를 많이 파놨어요. 파놔서 크게 머리 공간 쪽에서 크게 불편함 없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 뒷자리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합니다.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고 ISOFIX 기능 당연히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독립식 에어 컨디셔닝 뿐만 아니라 열선 시트도 이렇게 삼 단으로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옵션, 컨디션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었고요. 엔진 소리도 너무 정숙합니다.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모든 부분에서 향상된 엔진이 적용되어 있는 십팔 년형 지엘이 쿠페 차량 오늘 소개시켜드렸고요. 그 다음에 총평에 앞서서 제가 에어 서스펜션 조금 올려놨어요. 올려놨는데 확실히 차고가 높아지니까 조금 더 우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스펙까지 설명드릴게요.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판금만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의 지엘이 쿠페 삼오공 디 포매틱 쿠페 차량으로 오늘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삼천구백만 원. 네, 삼천구백만 원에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위에 보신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차량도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거든요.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마시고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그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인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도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지엘이 쿠페 차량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